자, 실수 P에 대해서 3차 방정식 이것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질 때 알파와 감마의 최소값을 구하라. 자, 미지수가 어디가 있어?
미지수 상수항이에요.
이게 상수에 붙어있지? 상수에 붙어있으면 뭐해?
그냥 없애버려요. 미분해요.
아이씨, 뭘 없어, 이 그지 같은 새끼야.
미분해버려요.
넘기라고 내가 그렇게 얘기했구만. 아유, 씨.
저 항에서 없애버려요.
자, x세제곱에 마이너스 3x제곱에 마이너스 9x가 p라고. 됐어? 그래갖고 여기를 f라고 하자고. 그래서 f' 잡아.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됐잖아. 그럼 x값이 언제일 때?
3하고 마이너스 1,
3하고 그래서 f에다가 3 집어넣어봐. 얼마 나와?
F에다 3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P는 0.
마이너스 27,
마이너스 27은 P.
마이너스 27,
아니 이게 f라고 이 그지 같은 새끼야!
예! 마이너스 27!
거기 p가 왜 나오냐고 씨. 승질내게 하지 마라 얘들아. 그 다음 1 집어넣어. 마이너스 1 집어넣어.
5, 5,
마이너스 1, 1,
얼마?
5,
뭐야?
5라고?
5 나오네.
그러네.
자, 그러면 그림 그려. 대충 이런 그림이야. 그지? 그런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어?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져야 된다라고 했으니까 지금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지나가는 거고 사이를 지나가야지 뭐가 돼?
세 개 실근이 나와요.
세 개의 실근이 나온다고. 그러니까 P의 범위가 어디에서? 그 사이가 될 거야. 그러면 알파 감마가 최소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어,
P라는 게 지나갔어. 요게 알파고 요게 베타고 요게 감마래. 근데 얘네들의 최소값을 구하래.
어, 저거 5에 가장 가까운 값하고 마이너스 27에 가장 가까운 값을 구해요.
여기에 가장 가까운 값하고 여기에 가장 가까운 값?
네.
그거 피 얼마인지 알고.
근데 다 일자 사이에 있는 거 아니에요? 다 가운데 선 그러면 0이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
근데 어
이게 지금 0,0을 지나가는 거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때 이렇게 되고, 그럼 1일 때 얼마야?
F1일 때요?
어.
F1일 때 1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0, 1.
응.
0.
그러면은 지금 뭔 얘기 나온 거야, 태민아?
그러니까 부호가
어.
달라야지 최소가.
그치, 달라야지 최소가 돼. 그래서 알파하고 감마하고 다르게 달리 나오잖아.
아, 그러네.
어. 어. 준혁아, 그거 가지고 운전하지 말고 언제일 때일까?
어, 언제 1이 되냐고요?
아니, 언제가 어떻게 돼야지 알파 감마가 최소가 될까?
극대화 극소.
P가 0보다 작을 때.
P가 0보다 작을 때? 왜 P가 0보다 작아야 돼?
그 F가 0보다 아래에 있어야 최소값이니까.
에?
F가
어.
0보다 아래에 있어야.
F가 0보다 아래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F의 Y 값이 0보다 작아야 돼요.
아, Y 값이. 그럼 위에 있으면 안 돼?
그럼 최소값이 아니지 않아요?
최소값이 아니다. 왜?
예? 아, 아니다. 그냥.
그래, 힌트는 얘기해 줄게. 그래, P가 0보다 작아야 돼요.
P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왜냐면 P가
그 왜냐면 필요가 없어.
왜냐면이 필요 없다고요? 근데 이유도 설명해요?
아니, P가 0보다 작다고. 근데 P가 0보다 작은 곳이 한두 개냐고.
아니, 많아요.
그럼 어떻게 돼야지 알파 감마가 최소가 되냐고.
근데
극대에 가장 가깝고 극소에 가장 가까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실근이네.
아, 그럼 극대에 가장 가까운 값이 또 얼만데?
정수로 따지면 마이너스 26과 4고 소수로 따지면은 순환소수가 나오겠죠.
그럼 못 구한다는 얘기잖아.
네. 아니요, 순환소수 구하는 방법이 있잖아요.
어떻게?
그 9, 0, 0, 0 분의
아이씨.
알파랑 감마가 최대한 이렇게 떨어져 있을 때 해서 그 마이너스 27이랑 5에 만나
어, 어, 어.
알파가
알파랑 감마가 뭐에서 최대로 떨어져 있을 때?
그 중심에서 그러니까 저 알파가
대칭에서, 아, 대칭이다.
응.
맨 왼쪽 그 감소한 아니 증가하는 거기서 마이너스 27 이상 만나고 감마가 5랑 5 y 값이 5가
응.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 지금. <laughs> 정리 좀 해줘.
알파가 알파 F 알파가 마이너스 27
응. 응. 마이너스 27 가깝고?
그 반대쪽이요.
아, 이쪽에서 그런가.
네. 그리고 F 감마가 5에
내가 말하냐?
가까운.
야, 그런 값을 어떻게 구해?
알파와 감마 사이의 거리가 최대가 돼야 돼요.
아니, 이게 y는 p잖냐.
네.
Y는 p인데, 야, 알파가 요 지점이 알파고, 감마는 이 지점이 감마라고? 그럼 p는 뭐냐?
아, 그렇네.
기울어짐.
아, 빙신아, y는 p면 맛이 어떻게 기울어지냐? 찔찔한 새끼야!
사실 x가 미분된 게 아닐까요?
X가 미분된다?
그러니까 저 3차 방정식을 다시 한번 적분을 해보는 거예요.
3차 방정식을 다시 적분한다? 3차 방정식 다시 적분하면, 야, 3차 방정식을 왜 적분하냐고. 적분이 아니잖아. 지금 여기 미분이잖아.
P가 0보다 작은 거예요.
아니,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 야, 감마에서부터 알파까지 떨어진 거리와 얘가 떨어진 거리가 같으면 최소되지 않을까?
그래요?
어차피 얘가 지금 마이너스다잉. 그지? 마이너스니까 우리가 마이너스 신경 쓰지 말잖아. 그러면 이 값하고 이 값하고 곱하기를 했을 때 최대가 된다 이거야. 그러려면 뭐야? 여기서부터 떨어진 거리가 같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
네, 맞아요.
그러면은 이 지점은 어떻게 찾아?
그 지점이요? 베타를 넣어봐요.
3차 함수의 특징이 뭐야?
근이 3개가 나온다.
아니 그게 새끼 뭘 거지 같은 새끼야. 그래프가 올라가면 어떻게 돼야 돼?
증가 부분이니까.
내려가야 되지. 근데 3차 함수는 내려가다가 다시 어떻게 돼?
다시 올라가요.
올라가지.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 바뀌는 곳이 생긴다는 거지.
위로. 네.
그 바뀌는 곳을 뭐라고 불러?
변곡점.
변곡점이라고 불렀지. 변곡점 찾는 방법 내가 지난번에 가르쳐줬어 한번.
Limit.
에이씨.
아니, limit랜다.
에이씨.
그거 뭐지? 양극. 좌극?
미친 새끼.
음극, 양극?
변곡점 찾는 방법 한번 해가지고 뭐야? 완전 제곱되면은 얘가 변곡점이야. 그런데 미적분에서 나오는 내용을 가르쳐줬다고. 0이 되는 x값 찾으면 된다고. 한 번 더 미분해서. 그러면은 이거를 한 번 더 미분할 거 아니요. 그지? 미분해가지고 뭐해?
0이 되는데 찾아요?
그러면 여기가 6x 마이너스 뭐야? 6이잖아. 그러면 x값이 언제일 때? 1일 때. 그럼 1일 때 얼마요?
마이너스 11.
그러면 마이너스 11이 나올 거야. 그러면 요게 마이너스 11이 되는, 이것이 마이너스 11이 되는 x값 두 개만 찾아주면 알파 감마 나올 거 아니야. 됐어?
네.
에이씨, 공부도 안 하고 그지 같은 새끼.
그러니까 한 번 미분한 저기서 완전 제곱식 만들어서 해도.